일단 한번 가보자. 궁금하니까. 이거 갱온 것 같아요, 이 새끼. 왜 이렇게 갑자기 극도로 사려?
지켜보고 있다.
어? 잠깐만.
공격해봐요.
우와, 뭐야? 솔킬 땄잖아. 빠일! <laughs> 게이더, 게이더! 어허! 홀리 쉣! <laughs> 어, 일단 좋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저 멍청한 녀석. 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잠깐만, 이거 다이브 하려고 각 볼 수도 있어. 조심해야 돼. 아, 나 이거 빅 웨이브 많은 거 다 챙겨야 되는데. 아, 이 새끼 막 집에 안 가네. 아, 존나 귀찮게 굴어, 이 새끼 나. 와, 존나 귀찮게 구는 거 봐. 아, 존나 구질구질하다, 진짜. 존나 구질구질하다, 이 새끼. 와, 존나 개구질구질해. 와, 진짜 존나 구질구질해. 와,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구질구질할 수가 있으세요. 아, 무슨, 어, 구질구질하다. 아, 리얼. 구질구질하다, 진짜. 제발 한 번만 죽어주세요. 나 완전 이거는 뭐 그냥. 제발요, 제발요. 이러면서 씨발 막 국어를 하는 게 느껴진다, 씨. 아. 아, 나 근데 미니 아까 좀 못 먹어가지고, 아. 뭐지요? 님! 님! 뭐 하세요? 어우. 왜 까불지, 이 녀석이? 그냥 비둘기인데? 아, 귀엽다, 비둘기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비둘기가 자꾸 이거 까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왜 이렇게 까부는 거야, 정말.
학살 중입니다.
어? 근데 한 챔프만 하면 진짜 지겨워요. 저 가렌만 진짜 방송에서 한 오천 판 한 것 같아요. 방송 외에서도 한 천 판 정도 한 것 같고. 그땐 진짜 내가 부실골이었을 때. 그냥 게임이 존나 재밌어서 많이 했던. 아, 이거 뭐야. 어, 나한테 킬 주네? 왜? 나한테 복수할 기회를 주는 거야? 일단 체감이 어...